예, 군위읍 수서리에 위치한 서군지를 찾아보았는데요. 예, 현재 물이 굉장히 많이 빠져 있습니다. 약 한 3, 4m 가량 빠져 있는데요. 현재 무너미 근처에서 관정에서 물을 퍼올리고 있습니다. 이 저수지는 마리수 낚시터이고요. 예, 월척과 허리급 이상 붕어도 기대할 수 있는 곳입니다. 보통은 이제 마리수 낚시를 하는 곳인데, 기다리 새우나 참붕어를 쓰게 되면은, 예, 월척 붕어도 출몰을 하는 그런 포인트입니다. 네, 중류 쪽에서 두 분의 조사님께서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요. 예, 조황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살림망에 몇 마리의 붕어와, 예, 잉어 쭈레기가 들어있는데요. 붕어는, 예, 6치급이 주종이네요. 네, 두 분의 조사님께서, 예, 낮낚시를 즐기고 계십니다.